못 찾겠다 꾀꼬리. 강아지와 두더지, 다람쥐, 너구리, 토끼가 숲속에 모여서 숨바꼭질을 하고 있었어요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 강아지가 술래가 되었어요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강아지는 두 눈을 꼭 감고 외쳤어요. 강아지는 숨어있는 친구들을 찾아 나섰어요. 숲 뒤에 숨어있는 토끼의 귀가 삐쭉 보였어요. 찾았다, 토끼. 토끼는 숲 뒤에서 나왔어요. 강아지는 또 다른 친구들을 찾으러 갔어요. 강아지는 나무 사이에 삐쭉 나온 다람쥐 꼬리를 보았어요. 찾았다, 다람쥐. 다람쥐는 나무 위에서 내려왔어요. 강아지는 또 다른 친구들을 찾으러 갔어요. 강아지는 바위 뒤에 튀어나온 너구리 꼬리를 보았어요. 찾았다, 너구리. 너구리는 바위 뒤에서 나왔어요. 이제 두더지만 남았어요. 강아지는 이곳저곳을 찾아다녔어요. 두더지야, 나와. 못 찾겠다. 두더지. 모두들 소리쳤어요. 그러자 두더지는 웃으면서 땅 속에서 나왔어요. 땅 속에 숨은 거 몰랐지. 하하하하하하. 자연과 친구 되는 놀이. 숨바꼭질은 엄마와 아빠가 어린 시절 친구들과 즐겁게 했던 놀이예요. 어디에 숨을까를 생각하다 보면 자연과 내가 하나 되는 것을 느끼게 되죠. 또 숨을 곳을 찾다 보면 기발한 장소를 발견하기도 해요. 이처럼 숨바꼭질은 몸과 지혜가 한데 어우러진 즐거운 놀이랍니다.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숨바꼭질을 해보세요.